어떤 여성들이 특정 남성에게 거의 화학적인 집착을 하게 만드는 심리적 메커니즘, 인간 매력의 매트릭스에 숨겨진 일종의 암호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이 메커니즘은 남성의 외모, 은행 계좌 또는 사회적 지위와는 완전히 독립적으로 작동합니다. 마키아벨리는 인간 행동을 관찰하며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손보다는 눈으로 더 많이 판단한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볼 수 있지만 느낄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기 때문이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밝혀낼 것은 바로 그 느껴지는 것, 즉 감정적 중독을 만드는 보이지 않는 힘입니다. 준비하십시오. 이어지는 내용은 관계 조언이 아닙니다. 이것들은 무의식적인 힘과 영향력에 대한 가장 냉정한 분석에서 추출한 어두운 심리학의 원칙들입니다. 이것은 일단 습득하면 잊을 수 없는 지식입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매력의 가장 원시적인 본질에 대한 거의 불공평한 통찰력을 줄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형태의 힘과 마찬가지로 그것은 지혜를 요구합니다. 당신이 조종하는 법을 배울 힘들은 실재하며 당신의 행동의 결과는 당신의 어깨에 떨어질 것입니다. 문제는 당신이 이 힘을 사용해야 하는지가 아니라 그것을 다룰 수 있는 성품의 힘이 있는지입니다. 왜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보이는 남성들, 아름다움, 돈, 성공, 이 여성의 관심과 헌신을 유지하는 데 비참하게 실패하는 반면 다른 평범해 보이는 남성들은 그들에게 광기에 가까운 강렬한 중독을 만들어내는 걸까요? 이 역설에 대한 답은 남자가 가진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누구인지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중독시키는 이 존재의 해부학을 해부할 것입니다. 현대사회는 여러 세대의 남성성을 거세한 거대한 거짓말, 위험한 환상을 구축했습니다. 그 거짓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물질적 자원이 진정한 여성 매력의 주요 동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좋은 직업, 비싼 차, 재정적으로 부양할 능력이 높은 가치의 여성의 충성심과 욕망을 보장하기에 충분하다는 생각을 팔렸습니다. 이것은 오류입니다. 얼마나 많이 재정적으로 안정되고 안전하며 좋은 부양자인 남성들과의 관계에 있는 여성들이 결국 헬스 트레이너, 푼돈 없는 음악가 또는 돈으로는 살 수 없는 더 원시적인 무언가를 그들에게서 깨우는 백수와 바람을 피우는 것을 보거나 들어보지 못했습니까? 마키아벨리는 그의 무자비한 권력 분석에서 우리에게 단서를 줍니다. 그는 사랑받는 것보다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것이 낫다고 주장하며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사랑은 의무의 유대로 유지되는데 인간이 사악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편리할 때마다 그 유대는 끊어진다. 이것을 성적 역학에 적용해 보십시오. 자원 제공에 기반한 사랑은 계약이며 의무의 유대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더 강력한 것, 즉 본능적인 감정적 경험을 제공하는 옵션이 나타나는 순간에 끊어질 것입니다. 안전과 자원만을 제공하는 남자는 편의상 사랑받습니다. 힘과 양극성의 경험을 제공하는 남자는 필요에 의해 원해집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독을 설명하는 핵심 이론인 인지된 성적 가치의 불일치를 소개합니다. 여성은 자신보다 본질적인 가치가 더 높다고 인식하는 남자에게 중독됩니다. 그리고 주의하십시오. 이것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가치는 돈이나 지위와 같은 외부 기준으로 측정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훨씬 더 미묘하고 강력한 것, 즉 그의 내면 상태의 힘으로 측정됩니다. 중독은 그의 업적에 대한 존경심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그의 감정적 희소성, 그의 내면적 접근 불가능성에 대한 인식에서 비롯됩니다. 그는 많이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거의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희귀한 자원입니다. 여기에 외부 검증의 함정이 있습니다. 자신의 물질적 성취를 이용하여 여성에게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는 남자는 그 행위 자체로 자신의 열등함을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그녀의 검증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제발 내가 얼마나 성공적인지 봐주세요. 제발 나를 인정해 주세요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복종의 틀에 들어갑니다. 그는 그녀를 위해 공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여자도 서커스 예술가에게 중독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서커스 단장에게 중독됩니다. 우리는 항상 이것을 봅니다. 사회가 열등하다고 여길지 모르지만 그녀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매료시키는 에너지, 존재감, 지배적인 내면 상태를 가진 남자에게 집착하게 되는 아름답고 성공적인 여성들. 패턴은 반복됩니다. 중독은 그가 서류상 누구인지가 아니라 그의 존재 안에서 그녀가 어떻게 느끼게 하는지에 있습니다. 작고 도전받고 살아있다고 느끼게 하는 것. 그렇다면 중독을 만드는 이 지배적인 내면 상태를 구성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기술이 아니며 준비된 문장도 아닙니다. 그것은 존재의 방식입니다. 그것은 존재감과 공연 사이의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공연하는 남자는 항상 계산하며 옳은 말을 하고 옳은 행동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는 머릿속에 있고 몸에 있지 않습니다. 그의 에너지는 불안하고 필요로 합니다. 반면에 존재감 있는 남자는 자신에게 중심을 둡니다. 그는 반응을 얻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가 반응 그 자체입니다. 그의 존재감은 공간을 채웁니다. 그의 평온함은 지배적입니다. 그의 에너지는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에너지의 존재인 여성들은 이 차이를 본능적으로 인지합니다. 중심 잡힌 내면 상태는 존재하는 가장 강력한 최음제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비반응성의 역설로 이끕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신경 쓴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여성의 감정에 반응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녀가 화가 나면 그는 그녀를 진정시키려고 합니다. 그녀가 슬프면 그는 그녀를 격려하려고 합니다. 그녀가 그를 자극하면 그는 방어적이 됩니다. 그는 그녀의 감정이라는 바람에 날리는 ip사귀입니다. 중독시키는 남자는 정반대로 행동합니다.
그는 비반응성을 유지합니다. 그는 그녀의 감정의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입니다. 그녀의 폭풍 앞에서 그의 평온함은 깊이 불안정하게 만들면서 동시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매력적입니다. 그녀는 그를 감정적으로 통제할 수 없다고 느끼고 이것은 역전된 추격의 역학을 만듭니다. 그녀는 그의 반응을 찾기 시작하고 그의 감정적 요새를 뚫으려고 노력합니다. 마키아벨리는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해야 할 일 때문에 행해지는 일을 소홀히 하는 자는 파멸로 향한다. 좋은 파트너가 되기 위해 모든 것에 반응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남자는 매력의 파멸로 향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진정성은 심리적 무기가 됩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필터 없는 착한 남자가 되라는 의미의 자조조언에 너 자신이 되라는 진정성이 아닙니다. 진정한 진정성은 상호작용의 결과에 진정으로 무관심한 것입니다. 당신은 그녀를 얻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단지 자신을 표현하고 자신의 틀 안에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무관심은 거부할 수 없는 압력을 만듭니다. 그녀는 당신에게 자격을 증명해야 한다고 느끼고 그 반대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 진정성은 견고한 구조 내에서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학습된 행동보다 훨씬 더 매력적입니다. 여기서 자신감과 오만함을 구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만함은 시끄럽고 비교적이며 불안감에 기반합니다. 오만한 남자는 위대하다고 느끼기 위해 다른 사람을 깎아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진정한 자신감은 조용하고 내면적이며 급진적인 자기 수용에 기반합니다. 자신감 있는 남자는 누구와도 자신을 비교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냥 존재합니다. 오만함은 여성의 방어 시스템을 활성화시킵니다. 자신감은 그녀의 매력 시스템을 활성화시킵니다. 이것들은 완전히 다른 에너지이며 그녀의 신경계에 정반대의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통제된 미스터리의 힘. 첫 만남에서 자신을 완전히 드러내는 남자는 읽힌 책이 됩니다. 더 이상 발견할 것이 없습니다. 중독시키는 남자는 장이 빠진 책이며 그녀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언어로 된 페이지가 있는 책입니다. 그는 자신의 측면을 접근 불가능하게 유지합니다. 그는 항상 이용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는 완전히 해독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는 발견의 강박, 그녀의 마음이 조립을 멈출 수 없는 퍼즐을 만듭니다. 중독의 메커니즘을 더 깊은 수준에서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매력을 지배하는 원시적인 힘, 즉 에너지적 극성의 역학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물리학은 우리에게 반대극이 서로를 끌어당긴다고 가르칩니다. 인간 상호작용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성 에너지는 본질적으로 유동적이고 혼란스럽고 감정적이며 빛을 발합니다. 남성 에너지는 본질적으로 견고하고 구조화되어 있으며 논리적이고 방향성이 있습니다. 하나가 다른 것보다 낫지는 않지만 그것들은 다릅니다. 자기적 매력은 이 두 에너지가 가장 순수하고 양극화된 표현으로 만날 때 발생합니다. 중독시키는 남자는 중심 잡힌 남성 에너지를 함양하는 사람입니다. 이 에너지의 구성 요소는 명확합니다. 첫째, 방향과 목적. 그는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압니다. 그의 삶은 어떤 여성이나 관계보다 더 큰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방향은 벡터를 만들고 주변의 혼돈을 자연스럽게 정리하는 힘을 만듭니다. 둘째, 감정적 억제. 그는 감정을 느끼지만 그것에 지배당하지 않습니다. 그는 용기이지 내용물이 아닙니다. 셋째, 자연스러운 리더십. 그는 리더가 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는 단지 그의 비전의 명확성과 그의 존재의 견고함을 통해 이끕니다. 이러한 자질들은 함께 블랙홀이 빛을 끌어당기듯이 여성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일종의 에너지적 진공을 만듭니다. 에너지적 상호성의 원칙은 건강한 여성 에너지가 본능적으로 강한 남성 에너지에 대해 양극화되기를 추구한다고 규정합니다. 그녀는 수다를 떨 수 있는 또 다른 친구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담을 수 있는 힘, 그녀의 감정적 강렬함을 흔들리지 않는 평온함으로 만날 수 있는 힘, 그녀가 자유롭게 흐를 수 있도록 구조의 안전을 줄 수 있는 힘을 갈망합니다. 여성들은 그녀의 감정의 바다를 억제하려고 댐을 건설하지 않으면서도 담을 수 있는 남자를 찾을 때 중독됩니다. 마키아벨리는 군주에게 조언하면서 군주는 그의 열정에 의해 지배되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자제력은 권력의 초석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지배하고 반응하지 않으며 욕정, 분노 또는 결핍에 휩쓸리지 않는 남자는 거의 초자연적인 권력의 아우라를 발산합니다. 그는 자신의 내면 왕국의 주인이 되고 이 숙달은 감정적 흐름의 세계에 사는 여성에게 거부할 수 없을 정도로 매력적입니다. 이러한 역학이 에너지적 양극성의 물리적 표현인 성적 긴장을 만듭니다. 해결되지 않고 유지되는 성적 긴장은 가장 강력한 화학적 중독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뇌를 기대의 화학물질인 도파민으로 넘치게 합니다. 이 긴장을 만들고 유지하는 법을 배우고 검증의 필요나 빠른 해소를 통해 조기에 그것을 포기하지 않는 남자는 중독성 주기를 만듭니다. 그와의 모든 만남은 완전히 완성되지 않는 해결의 약속이며 그녀를 영원한 갈망 상태에 남겨둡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은 틀과 주관적 현실로 귀결됩니다. 우리 각자는 우리 자신의 현실 거품, 우리 자신의 틀 안에서 삽니다. 두 사람이 상호작용할 때 그들의 틀은 경쟁에 들어갑니다. 더 강하고 더 견고하고 더 일관성 있는 틀이 항상 이깁니다.
약한 틀을 가진 평범한 남자는 여성의 현실로 빨려 들어갑니다. 그는 그녀에게, 그녀의 감정에, 그녀의 규칙에 적응합니다. 중독시키는 남자는 그녀가 그의 현실로 빨려 들어갈 정도로 견고한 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그의 눈을 통해 세상을 보기 시작하고 그의 가치를 채택하고 그의 사명에 자신을 맞춥니다. 여성들은 단순히 자신의 것을 반영하는 틀이 아니라 그들을 도전하고 성장시키는 틀에 중독됩니다. 이 흔들리지 않는 내면 상태는 어떻게 개발될까요? 자기장을 만드는 내면의 요새는 어떻게 단련될까요? 답은 유혹 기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의 철학에 있습니다. 특히 스토아주의는 이 사고방식을 구축하기 위한 정신적 도구의 무기고를 제공합니다. 유혹에 적용된 스토아주의의 기본 원칙은 자신의 통제하에 있는 것에 대한 강박적인 집중과 그렇지 않은 것에 대한 평온한 수용입니다. 당신은 그녀가 당신에게 답장할지, 그녀가 당신을 좋아할지, 그녀가 당신을 선택할지를 통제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통제하려는 시도는 모든 불안과 궁핍한 행동의 원천입니다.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당신의 내면 상태, 당신의 반응, 당신의 행동, 당신의 목적, 당신의 초점을 외부 결과에서 자신의 내면 상태로 옮김으로써 당신은 그녀가 당신에게 미치는 힘을 제거합니다. 당신은 원인이 되고 결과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유일한 권력 원천으로서의 내면 검증의 개발로 이어집니다. 가치 있다고 느끼기 위해 여성의 승인이 필요한 남자는 노예입니다. 자신의 가치, 자신의 성실함, 자신의 목적과의 일치에 기반한 자신만의 검증 시스템을 개발하는 남자는 왕입니다. 그는 스스로 완전해집니다. 그리고 역설적으로 그를 그토록 바람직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이 완전함입니다. 여성들은 그들이 고쳐야 할 남자에게 중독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수준으로 올라가도록 영감을 주는 남자에게 중독됩니다. 이 내면 검증은 미묘하지만 강력한 최음제인 내면의 평화를 생성합니다. 불안과 혼돈의 세계에서 자신과 진정으로 평화롭게 지내고 외부 폭풍에 흔들리지 않는 남자는 동시에 진정시키고 지배하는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그녀는 그의 존재 안에서 안전하다고 느낍니다. 그가 그녀를 세상으로부터 보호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그녀를 그녀 자신의 내면 혼돈으로부터 보호하기 때문입니다. 이 감정적 안정성은 너무 드물어서 중독성이 있습니다. 마키아벨리는 우리에게 군주가 함정을 알기 위해 여우가 되고 늑대를 위협하기 위해 사자가 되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스토아주의 남자는 이 이중성을 그의 상호작용에 적용합니다. 그는 게임의 역학을 이해하고 자아와 반응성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 여우의 감정적 명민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외부 압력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구조를 유지하기 위해 사자의 내면적 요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최종 결과는 무의식적 전략으로서의 초연함입니다. 당신이 상호작용이 특정 방향으로 가기를 진정으로 필요로 하지 않을 때, 당신의 안녕이 결과에 달려있지 않을 때 당신은 자유로워집니다. 그리고 이 자유는 세상에서 가장 매력적인 것입니다. 그녀는 당신에 대한 통제력이 없으며 일반적인 승인과 철회의 도구로 당신을 조종할 수 없다고 느낍니다. 이것은 그녀가 적극적으로 당신의 관심, 당신의 흥미, 당신의 검증을 얻어야 하는 역학으로 그녀를 강제합니다. 당신은 초연함을 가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초연함이 당신의 내면적 힘의 자연스러운 결과인 존재 상태에 도달했습니다. 이론은 우아하지만 실제 변화는 실천에서 일어납니다. 이러한 원칙들을 당신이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누구인지의 일부가 되도록 어떻게 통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단계는 급진적인 자기 수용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수치심과 자기 판단의 짐을 짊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일부, 공격성, 취약성, 가장 어두운 욕망을 거부합니다. 이 내면적 거부는 약점으로 인식되는 불일치를 만듭니다. 자신의 모든 측면, 빛과 그림자를 받아들이는 과정은 가면을 쓸 필요를 없애줍니다. 당신은 진정으로 당신 자신이 되고 이 진정성은 드물기 때문에 매력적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명확한 개인적 목적의 개발입니다. 앉아서 당신의 사명을 정의하십시오. 당신은 이 세상에서 무엇을 건설하고 싶습니까? 어떤 유산을 남기고 싶습니까? 어떤 종류의 남자가 되고 싶습니까? 당신의 사명은 어떤 관계보다 커야 합니다. 그것은 당신의 모든 행동을 안내하는 북극성이어야 합니다. 여성들은 자신의 사명에 있는 남자의 방향성 에너지에 거부할 수 없을 정도로 끌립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삶에서 그들보다 더 중요한 것을 가진 남자에게 중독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그들이 그의 우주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압력에서 그들을 해방시키고 그들 자신의 목적을 찾도록 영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매일의 중심 잡기 실천의 구현입니다. 내면 상태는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함양됩니다. 명상과 같은 실천은 당신의 마음이 반응하지 않도록 훈련시킵니다. 강도 높은 신체 운동은 규율과 회복력을 구축합니다. 일기 쓰기, 저널링은 감정을 처리하고 명확성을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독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당신이 자신의 동반 속에서 편안함을 느끼도록 가르칩니다. 이러한 실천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당신의 존재감에 반영되는 내면적 구조를 단련하는 데 필요한 작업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필요 없는 사회적 보정입니다. 이 새로운 중심에서 사람들과 특히 여성들과 상호작용하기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틀을 유지하십시오. 사회적이고 매력적이지만 승인을 구하지 마십시오. 검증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순수한 호기심에서 질문하십시오. 그것들이 인기가 있을지 걱정하지 않고 당신의 의견을 표현하십시오. 당신은 공연의 바다에서 진정성의 등대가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단계는 당신의 성적 에너지의 관리입니다. 이것은 강력한 창조적 힘입니다. 평범한 남자는 그것을 낭비하고 궁핍한 행동, 검증 추구 또는 즉각적인 만족을 통해 조기에 그것을 해방시킵니다. 중독시키는 남자는 이 에너지를 담고 채널링하는 법을 배웁니다. 그는 그것을 그의 사명, 그의 훈련, 그의 창의력을 위한 연료로 사용합니다. 이 억제는 긴장, 그의 존재감에서 느껴지는 잠재적인 힘을 만듭니다. 그는 잠자는 화산이 되고 그의 분출의 약속은 그를 그토록 중독성 있게 만드는 것의 일부입니다. 우리는 결정적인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감정적인 중독을 만드는 힘은 엄청난 책임입니다. 우리가 논의한 원칙들은 올바르게 적용될 때 작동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작동하기 때문에 그것들은 결과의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키아벨리는 정복자 군주를 묘사하면서 경고합니다. 국가를 정복하는 모든 사람은 자신이 해야 할 모든 공격에 대해 성찰해야 한다. 마찬가지로 여성의 정신에 깊이 영향을 미칠 힘을 정복하는 남자는 그의 행동의 영향에 대해 성찰해야 합니다. 이 지식은 무차별적으로 조종하기 위한 무기로 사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통제를 통해 검증을 추구하는 약한 남자의 길이 될 것입니다. 목표는 이러한 원칙을 사용하여 당신의 사명과 가치에 진정으로 호환되는 여성을 끌어들이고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양이 아니라 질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그녀의 힘에 의해 깨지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힘에 공명하는 파트너를 찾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식의 적용은 감정적 성숙을 요구합니다. 이러한 도구로 무장한 미성숙한 남자는 자신과 다른 사람 모두에게 실제적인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행사하는 힘에 중독된 감정적 폭군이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남성적 성장은 매력을 넘어서 갑니다. 그것은 더 나은, 더 성실하고 더 강한 남자가 되기 위한 촉매로서 매력을 사용합니다. 궁극적으로 당신은 이러한 원칙들을 당신의 개인적인 가치와 당신의 장기적인 삶의 목표와 통합해야 합니다. 권력을 위한 권력은 공허합니다. 목적, 자유, 그리고 깊고 진정한 연결의 삶을 건설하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권력. 그것이 진정한 상입니다.
만약 이 감정적 중독의 심리학에 대한 해부가 당신에게 이전에 없었던 명확성의 수준을 제공했다면, 만약 그것이 당신이 느꼈지만 이름 붙일 수 없었던 진실과 공명했다면, 이것이 당신이 가치 있게 여기는 콘텐츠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당신의 좋아요를 남겨주세요. 그리고 저는 당신이 이 대화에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아래에 어떤 원칙이 당신을 가장 충격에 빠뜨렸거나 깨우치게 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만약 당신이 이런 종류의 필터 없는 분석이 필수적이라고 믿는다면 슈퍼 감사로 우리 채널을 지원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우리가 권력과 인간 본성의 깊이를 계속 탐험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은 바로 당신의 지원입니다.